제가 우리 강디모데 우리 선교사님을 만날 때마다 어, 가끔 이런 농담을 하는데요. 어, 저보다 인생을 한 두 배는 산 것 같다, 어, 이런 얘기를 해요. 왜냐하면 어, 그 살아왔던 어, 삶의 어떤 깊이, 어, 또 경험들, 그 치열함들을 어, 어떻게 범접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좀 할 때가 있거든요. 어, 그런 면에서 어, 이 강디모데라는 또 하나님께서 또 빚어가시는 이 사람을 어, 만들어가는 과정 가운데 영향을 줬던 음, 몇몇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인생을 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또 그 곁에 보내주셨던 어, 한 세 분 정도를 좀 소개해 주시고 또 간단한 일화를 나눠주시면 우리 디모데 전도사님을 더 이해하고 또 책을 어, 더 생생하게 읽어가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사실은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이 저에게 다 멘토 같으신 분이시고요. 정말 어, 참 탈북민 선교를 하면서 많은 상처를 받으신 분들을 상당히 많이 만났습니다. 그때마다 제가 탈북민 대표는 아니지만 탈북민을 대표해서 죄송합니다라고 늘 이제 막 이렇게 머리를 조아렸던 것 같아요. 음, 저에게 있어서도 저도 참 상처를 준 많은 분들이 계신데요. 어, 어쩌면 그분들이 저의 다 멘토들이세요. 중국에 있을 때는 여기 이 자리에는 안 계시지만 아, 우리 이병일 목사님이신데 선교사님이세요. 그분이 저를 키워주셨는데 그분이 저에게 엄청난 스승이시고 그분처럼 살고 싶다는 마음을 열두 살에 갖게 되었었어요. 그래서 참 그분이 저에게는 둘도 없는 네, 정말 하나님 보내신 사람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한국에 와서 주선혜 교수님을 만났는데 주선혜 교수님이 어, 저에겐 교수님이 아니고 그냥 할머니였어요. 그래서 스승의 날 찾아가기보다는 어버이날 찾아가서 했는데 지금도 보고 싶고 책에도 교수님 넣었다가 삭제를 했, 할 만큼, 그래서 나중엔 조선혜 교수님의 책을 한 권 쓰고 싶을 만큼 어, 정말 존경하는 분이셨어요. 뭐 그 얘기를 다 나눌 수는 없지만 지금 또 보면 어, 저에게 멘토님이 계시는데 우리 기현 선교사님이 계세요. 우리 여기 선교사님이 저에게는 멘토님이신데 어, 참 너무 감사하고 또 한 분이 계시는데 우리 여기 백 선생님 계시는데 어, 우리 백 선생님은 믿음의 동역자이면서 또 제가 참 존경하는 분이면서 또 저의 멘토님이십니다. 참 저로 하여금 늘 작아지게 만들고 부끄럽게 만드는 분이 계신데 저는 백 선생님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 백 선생님 만났을 때 음, 이, 이 책에도 나오거든요. 박 선생님으로 나와요. 네, 근데 아, 참 누구보다 탈북민을 사랑해 주셨어요. 그리고 함께 기도하고, 그리고 탈북민들 중에 가족을 데려와야 된다, 그것 때문에 또 중국에 들어가서 탈북민을 구출해 오셨는데, 이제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박 선생님 아니니까 제가 말할 수 있는 것 같은데, 그래서 어, 박 선생님하고 사모님도 같이 오셨어요. 어, 사모님과 박 선생님이 탈북민을 너무 사랑하셔서 들어가서 같이 먹이고 재우고 복음을 전하고 말씀 양육하고 이천 명 넘게 하셨어요. 지금 이 자리에도 우리 박 선생님 데려온 친구들이, 우리 저희 간사님도 계시고 우리 예진 자매도 있고 많이 있거든요. 아까 우리 헌알 목사님 여기 탈북민 이렇게 얘기했잖아요. 제가 세 받았거든요. 삼십 명 되더라고요. 삼십 명 여기 지금. 예, 근데 이천 명 넘게 그렇게 복음 전하고, 어, 데려오시고 하셨는데, 우리 사모님이 지금 많이 아프세요. 우리 헌알 목사님 사모님도 아프신데 우리 백 선생님 사모님도 아프세요. 그래서 이렇게 많이 위축되신 모습 보면서 좀 많이 마음이 아픈데, 왜 하나님, 어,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아파야 됩니까? 근데 이제 어, 그런 것 같아요. 어, 한 알의 밀알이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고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는 것처럼, 어쩌면 저와 같은 사람들이 이 자리에 있기까지는 많은 열매, 많은 밀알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저도, 어, 우리 김현수 선교사님이나 백 선생님이나 주선혜 교수님이나 이병일 목사님처럼 하나의 밀알이 되고 싶은 마음입니다. 네, 저에게 이렇게 영향을 준 분들이 계십니다.